해커스 교육그룹에서 이제 셀프 BI, SAP 루미라를 도입했지 않습니까?
예, 예,
그 저는 이제 이런 그 셀프, 예전에 그게 비아이였는데 셀프 비아이가 도입되면 그것이 잘 활성화된다는 것은 현업에서 그거를 잘 이제 활용한다는 건데, 현업에서 그런 이제 셀프 비아이를 잘 활용하려면 어떤 준비랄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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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떤 문화랄까? 뭔가 그런 것이 뭐가 필요할까요? 음,
일단 해커스 교육그룹 같은 경우는 강한 니즈가 있어요.
음, 네,
뭐냐면 업종 자체가 하루하루가 틀리고 또 어제하고 오늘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실시간으로 현상을 파악하고 싶고 그리고 또 과거의 트렌드들을 빨리 분석해보고 싶고 하는 니즈들이 있거든요.
네, 아, 음, 음, 네, 음, 네,
그래서 기존에 쓰던 비아이들도 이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개발을 해서 가지고 있는데 이제 차이는 것 같아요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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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과거의 비아이가 이 디비 베이스로 개발자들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면은 이제 지금 쓰고 있는 루미라는 이제 유저들이 자기가 원하는 view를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볼 수 있다는 거.
음, 네네, 네, 네, 음, 음,
이제 그 면에서는 이제 좀 시- 새로운 view를 보고 싶을 때 리드 타임이 걸렸던 거 개발자들한테 부탁하고 개발자들이 그걸 만들어서 줄 때까지.
네, 음, 음, 그 커뮤니케이션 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, 어, 음,
예, 그렇죠. 그리고 또 이 유저가 쓰고 싶, 보고 싶은 view를 정확하게 개발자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오는 miscommunication 때문에 시간 지연이 생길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지금은 유저 자, 유저 본인이 view를 직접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시간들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는 거.
아, 그렇죠. 어, 음, 네,
그 점에서는 굉장히 진일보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네네.